머리 위에 꼬리.
머리 델랭델랭 흔들면 돼요.
활기를 친다고 합니다. 보고를 받으신
아주 재롱 떠는 게 귀엽네?
뭐 하루빨리 제 서두르실 것 없습니다.
뛰어난 통솔력이 모든 걸
불안전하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습니다. 아니요. 안녕히.
뭐였을까?
안 돼요.
어이?
공야타야?
어이?
염? 왜 야타가 공중에 떴지?
뭐가?
떴는데?
그만 때려 이 새끼야!
깨르기 죽어라.
점프를 하면 안 됐구나.
아!
아니 왜 이렇게.
아? 절대 옆각 안 벌리고 그냥 씨발 화살만 쏠
점프 한 번만 해봐. 점프 한 번만.
화살촉?
화살 화살. 팀이 다 터지든 말든.
심해 소리 나는 것 같아.
자리야 주방도 존나 채워줄 거야?
시새끼인가?
그건 던지는 거잖아요.
아!
아니 씨발 한 명 땄는데 포인트 진전도 없고.
그랬죠? 승준아 나 잘했지?
네.
<laughs> 스노우볼 구른 거야.
오지 마 이 씨발년아. 건방진년아. 딱따구리 같은 년아. 너 씨발년아. 어디 가세요?
아!
왜 내가
딜러들이 얼마나 더 해줘야 돼?
맞아요.
더 해줘. 이렇게 했어야지 전판도.
묶어! 묶어!
아주 안 죽지.
왜 포탄만 죽지?
왜 포탄만 죽지?
그래 이게
진작에 이렇게 했어야지.
어, 뭐야 얘 뭐야?
걔는 토르.
토르비요.
이제는 시체! 나도 시체.
이지?
이준영 돌려! 앞으로 돌려! 앞으로 돌려! 앞으로 돌려! 궁 있으니까 앞으로 돌려!
저런 병신 같은 새끼. <laughs> 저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새끼.
똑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발년아. 니야말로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?
니가 화물을 밀던가 씨발 그러면.
나한테요? 힐을 받기라도 했어? 아니면은 뭐 재우기를
우리 팀에서 힐을 내가 제일 많이 했는데 개소리야.
그러면은 씨발년아 안 하는데 힐을 해야겠지?
때로는 떨어지기까지 하오.
우리에게 닮은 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.
입력해 놓는 거야? 딜 얼마나 올라가나 이제?
한번 보려고.
아이고.
이거야. 아! 씨발년아!
뭐가?
왜 안 죽는지?
우리 아나 개못하니까 저래.
맞긴 해.
미친 새끼들인가.
얼마나 크게 걸려줘야 돼?
야, 승준아.
Hey, what happened?
너 진짜 300딜 넣었네?
미친 새끼야, 딜 뭐냐 그거?
승준이
이게 맞는 거예요?
그럼 어떻게 얘한테 어떻게 살아? 승준아, 이번 라운드에 1200 딜 하면 안 되겠지?
아, 맞았노.
다이아 됐잖아.
아이고.
그 한 명 주특기는 4명 다 죽고 궁 올리는 한 명 주특기.
그게 누군데?
야,
방금 마지막 맥크리도 한 특기였는데.
또 썼어요, 또.
목금토일 게임 못해?
아니죠. 안 해주는 거죠. 하려면 하는데 지금 주연이 없으니까 안 하는 거 아니에요, 형이. 맞아요, 틀려요.
맞아.
무슨 뭐? 무슨 존나 바쁜 일이 있는 것 마냥. 이게 바쁜 거예요? 그냥 안 하는 거지. 어이가 없어.
니들이랑 같이 할 자신이 없어.
저도 형이랑 할 자신이 없어요, 형.
아, 너무 자신이 없어, 씨발.
일반이 자신이 없어.
판마다 욕할 것 같아.
못 맞춰가지고.
판마다 욕할 것 같아.
야, 도피 낙살 뻔했네. 재워놓게, 치지마.
아유, 미안해.
야!
미안해.
괜찮아, 괜찮아.
내가 미안해.
힐 주고 있어. 야야야야! 이런 개새끼.
내가 미안해.
아, 비트 도는데 씨발.
파라원, 파라원.
내가 미안해.
바람개비 뭐야 이거?
그거를 깨면 안 되겠지?
내 본능이 때렸어. 내 본능이. 내 잘못 아니야. 내 본능 잘못이야. 어?
아, 나 죽겠는데. 아, 내. 야, 아니. 뭐.
준비.
하나, 둘, 셋. 어이!
아싸, 내 킬.
저 접착, 접착.
스래프처럼 말하지 말라니까. 그거. 아,
소라카.
형 옆으로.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
뭐야?
Surprise, motherfucker.
왜 여기 벌써 있어, 씨발. 이거 뽀리 실러 진짜 아니 뭐지, 뻔뻔 또.
뭐라고? 어?
뭐.
말을 똑바로 해야겠지. 근데 나를 안 뽑고 형을 뽑지 왜?
얘도 본능적으로 아나 봐. 쟤보단 얘가 더 만만하다. <laughs> 아니, 어? 우영이 형 킬도 적어. 데스는 많아. 뭐 있어요? 뭘 봐요? 그냥.
전방 위치에서
니 진짜 일어안 줘.
아, <laughs> 죄송. 킬 진짜 안 줘요?
왜 일어나냐, 얘 승진아 얘?
왜 몰라요? 빨리 탱커니까 빨리 일어난 것 같은데?
이지현 니 조합 못 따라줘? 지금?
아니 1초만 일어나는데? 궁이 왜 있죠?
왜 형이 죽었죠?
저도 걸렸어요.
아, 걸렸어?
Apagando las luces.
아이고. 형, 뭐야, 아니.
아씨.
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겨버렸노.
야, 나 뭘 개잘한다.